넌 휴대폰 어떻게 구매하니?
아무 매장이나 다 똑같은 거 아니야? 난 그렇게 알고 있어.
무조건 싸게 준다면 오케이.
몰라서 물어. 요금 할인, 카드 발급 할인, 중고폰 반납 할인 많이 해주는 곳이 짱!
그러면 안 돼. 대충 사고 그러면 안 돼. 빠삭에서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폰 시세 빠르게 재밌게 알려드릴게요. 참, 지인은 현금 사은품. 사은품은 실시간 지급이라 깜짝 놀랄 수도 있어요. KT부터 가겠습니다. 갤럭시 Z 플립 7 버니징 71만원, 기변징 91만원입니다. 갤럭시 Z 폴드 7 버니징 71만원, 기변징 91만원입니다. 갤럭시 S25 버니징 77만원, 기변징 79만원입니다. 갤럭시 S25 울트라 버니징 73원, 기변징 75만원입니다. 아이폰 17 에어 버니징 65만원, 기변징 61만원입니다. 아이폰 17 프로맥스 버니징 65만원, 기변징 61만원입니다. 갤럭시 A36 버니징 55만원, 기변징 55만원입니다. SK도 알아보겠습니다. 갤럭시 Z 플립 7 버니징 96만원, 기변징 61만원입니다. 갤럭시 Z 폴드 7 버니징 98만원, 기변징 74만원입니다. 갤럭시 S25 버니징 91만원, 기변징 63만원입니다. 갤럭시 S25 울트라 버니징 91만원, 기변징 68만원입니다. 아이폰 17 에어 버니징 78만원, 기변징 37만원입니다. 아이폰 17 프로맥스 버니징 73만원, 기변징 35만원입니다. 갤럭시 A17 버니징 47만원, 신규징 50만원입니다. LG 가격도 보겠습니다. 갤럭시 Z 플립 7 버니징 96만원, 기변징 75만원이네요. 갤럭시 Z 폴드 7 버니징 84만원, 기변징 72만원입니다. 갤럭시 S25 버니징 90만원, 기변징 59만원입니다. 갤럭시 S25 울트라 버니징 89만원, 기변징 59만원입니다. 아이폰 17 에어 버니징 81만원, 기변징 45만원입니다. 아이폰 17 프로맥스 버니징 73만원, 기변징 45만원입니다. 갤럭시 A17 키즈폰 문어이 신규 증사 11만원이다. 오늘도 빠삭하게 정보 챙기셨죠? 폰 바꿀 땐 눈치보다 빠삭, 가격도 빠삭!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현금 사은품보다 더 큰 힘이 됩니다.